우리 이제 물놀이 갈 거예요. 좋다. 우와! <laughs> 뭐 어디야? 우와!
엄마 여기서.
오빠 미안해.
오빠가 밀었어? 속상했어? 오빠. 보고 엄마 봐. 엄마 쪽 봐. 어. 아!
하은아 수영 보여줘, 수영. 추우면 안고 뽀뽀해줘야지. 와, 할머니 옷 입자.
이모가 제일 좋아? 할미가 어떤 아이?
자, 또 줄까? 아.
매운 소스?
거야? 웃는다. 엄마 아저씨 좀. 와. 하은이 맛있어?
가고 있어.
가고 있어?
응.
못할 거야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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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오빠 이거 여기서 찍어야 돼, 진짜.
재밌어? 빵빵. 손잡고. <laughs> 손잡고. 한 명씩. 아, 안녕.
그리고 앞으로 오면 라온이가 좋아하는 분홍색이랑 빨간색 있어.
여기 엄청 많아. 이거 봐. 아, 흔들흔들 해봐. 먹.
이거 뭐야?
큰 그림이다.
이거 뭐야?